멀티가 되어야 경영을 잘한다라는 거예요. 그게 무슨 의미냐면 어, 여러분들이 하는 일만 이렇게 하잖아요. 그럼요, 그거밖에 안 봐요. 그래서 우리가 사람을 볼 때도 뭘 보라? 저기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보라 그랬잖아요. 그죠? 그래, 그거 산을 볼 수가 있잖아. 그죠? 하나의 예를 들어줄게요. 토트넘하고 K리그를 봐서 손흥민하고 케인 굉장히 잘한다라는 느꼈던 걸 뭐 때문에 느꼈냐면, 처음에 그 전반에 경기를 하고 있었는데 손흥민하고 케인은 콘테 감독이 선발 출전을 시키지 않았어요. 그래서 이거 게임을 이렇게 보는데 한 그냥 뭐 토트넘도 K리그 수준이더라. 프리미엄 리그에서 뛰는데도 그냥 그 정도 수준이었어. 그래서 아, 시차 적응이 뭐 안 됐거나 뭐, 뭐 이런 생각을 이렇게 하고 이렇게 보다가 후반에 손흥민하고 케인이 딱 바뀌는 순간 우와, 진짜 프리미엄 리그를 보는 것 같았어요. 야, 역시 천억대 선수구나. 두 사람의 연봉을 우리 K리그가 다 합쳐도 안 되는 금액이잖아. 어쩌면 몸값이 천억대가 넘잖아요. 그 두 사람이 딱 들어오는데 야, 보지도 않고 얘가 어떤 시점으로 몇십 미터 앞으로 뛰어가니까 크기로 공을 빡빡 찍어주는 거예요. 그냥 이게 유기적 플레이가 푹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어, 관장님이 이런 걸 할 때, 아니면 원장님이 이런 걸 할 때, 사장님이 이런 걸 할 때 직원이 다음 액션이 사장님이 뭐가 나올까를 알고, 사장님이 만약에 주방으로 들어갈 때 직원은 빨리 서빙으로 나오고, 사장님이 서빙이 됐을 때 내가 빨리 가서 또 주방에서 빨리 필요한 걸 하더라는 거야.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내 일에만 특구화가 돼 있어, 그냥 그거밖에 모른다고 그러면, 사장님이 바빠서 지금 서빙 오는데 누가 계란찜을 시켰다고 예를 들어 봅시다. 내 계란찜 정도는 내가 할 수도 있는데 안 하는 거야. 그럼 주방의 자리는 빌 거 아니에요. 마찬가지죠. 체육관에서도 학원에서도 마찬가지죠. 원장님이 이 일을 할 때 원장님이 아이들을 지금 급해서 좀 가르치면 학부모님들께 전화할 일이 있으면 사범님 빨리 전화를 잡고 빨리 그 일 처리를 해주는 것도 나쁘지가 않다라는 거예요. 어느 공장에 구멍을 뚫는 기계가 있다고 예를 들어보죠. 어느 날 옆에 단추를 끼는 기계가 고장났어요. 그럼 구멍을 뚫는 기계를 단추를 끼는 자리로 옮겨 놓으면 단추를 낄 수가 있나요? 못 끼죠. 구멍을 <laughs> 내게 되죠. 그죠? 일이 엉망진창된다는 거예요. 이거는 뭐냐면 유기적 플레이가 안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자기 것만 본다는 얘기예요. 나무만 보지 말고 숲을 보라는 거예요. 산을 보려면. 숲을 보게 되면 그 산을 보게 돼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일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내 일만 그냥 하려고 형태만 얽매여 있으면 일을 빨리빨리 치고 나가지 못합니다. 왜냐하면 사람이 살아나가는 것에서는 항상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어제 손흥민과 케인의 플레이에서 봤듯이 손흥민이 때로는 이쪽으로 뛸 수도 있고 저쪽으로 뛸 수도 있는데 이쪽으로 뛸 때는 어떻게 주면 되고 이쪽으로 뛸 때는 어떻게 주면 저쪽으로 뛸 때는 어떻게 공을 주면 된다라는 걸 무수한 연습을 통했지만 이미 그걸 어느 정도로 이 방향으로 뛰면 어느 정도로 알고 있다는 거예요. 그게 뭐냐면 바로 업무의 효율성에 있어서 전체적인 상황을 파악해 버리는 거예요. 아, 이 정도 되면 이 정도 되겠다라는 거예요. 그러려면 참 많은 이야기와 많은 공부가 사실 필요해요. 그래서 나는 한 업무에만 너무 집착하지 말고 그 시작은 어, 제가 이 정도 하면 어, 제가 어떻게 다음에 어떤 업무를 하더라라는 것까지 만약 조금 알아주면 내가 그 사람의 빈자리를 채우고 또 내가 할 때 그 사람이 또 내 빈자리를 채우면 이건요. 어, 축구 경기에 마치 세 명만 있으면 플레이가 모든 플레이가 되고 세상을 지배하는 것 삼국지에도 관우, 장비, 유비만 있어도 모든 게 이어져요. 물론 제갈량도 뒤에 뭐 붙었고 그 다음에 우리 그 조자룡도 있고 뭐 봉추도 있었고 뭐 있었겠지만 세 명의 시작이잖아요. 그래서 요렇게 삼의 법칙, 흔히 얘기하는 트라이앵글이 되면 굉장히 어, 일머리가 일반 사람들 삼십 명 있는 것보다 훨씬 분주한 것보다 백 배 낫다. 예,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핵심을 알고 오늘 뭘 봐라? 산을 보려면 나무만 보지 말고 숲을 봐라. 그럼 전체적으로 보면 내가 금방금방 내 일을 할 수 있다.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.
성공하는 사람들의 성공 비밀은? 남중진 교수의 행복 높이뛰기에서 만나요.